야생의 플레이어들에게 침대는 필수 가구입니다. 플레이어들 중 대부분은 마을로부터 침대를 수급하곤 하지만 마을에 있는 침대도 처음부터 있던 것은 아닙니다. 마인크래프트에서 모든 도구들은 만들기 위해 필요한 재료가 있죠. 대표적으로 침대는 양에게서 나온 복실복실한 양털을 이용하여 만드는 가구입니다. 야생에서 볼 땐 괴상한 울음소리와 한량처럼 노다니며 풀이나 뜯어먹는 모습 때문에 만만하게 여기는 이들도 많습니다. 하지만 양만큼 플레이어와 필수적인 상호관계를 이루는 주요 동물은 많지 않습니다. 양이 없다면 침대도 없을 것이고, 침대가 없다면 밤을 스킵할 방법도 없고, 그리 되면 어두컴컴한 야생에서 터져나오는 몬스터들과 맞닥뜨려야 합니다. 또 잠을 못 잔 플레이어를 노리는 밤하늘을 휘저어다니는 수많은 악령 팬텀을 감당하기도 어려울 겁니다. 이렇게 엄청난 리스크들을 클릭 단 한 번에 해결해주는 침대는 지금도 십 초에 한 개씩 판매되고 있다는데 진실은 저 너머에 있습니다. 과거의 플레이어들은 털을 얻기 위해 양을 기르고 도축하여 고기와 털을 얻긴 했지만 양 한 마리를 번식시키고 성장시키거나 염색하는 데에 드는 재료값과 시간은 방목에 서투른 초심자 플레이어들의 인내심을 시험하기도 했죠. 또 가위가 발명되기 전까진 양을 죽이고 다시 키우고 죽이고 다시 키우는 방식은 상당히 비효율적이라서 마을의 코가 큰 도축업자들은 양이 아닌 소나 돼지를 더 선호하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물론 효과적으로 양의 털만을 제거하는 가위가 세상에 나오긴 했지만 그럼에도 양보다는 닭, 닭보다는 돼지나 소를 더 값지게 사고 파는 이유는 플레이어가 이미 침대를 소유하고 있으면 양은 그 자체로 쓸모가 없어집니다. 양도 식량으로 대체는 가능하지만 양고기보단 스테이크나 구운 돼지고기가 효율성 면에서 더 우위를 점하기에 그렇게 플레이어들이 선호하는 음식이 아닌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옛날 옛적 외국의 유명 탐험가 곰 그릴스 씨가 아일랜드 야생에서 죽은 양의 눈알과 고기를 득템해서 맛있게 먹방을 하는 모습으로 인해 잠시 탐험가들 사이에선 양고기가 인기식품이 되었긴 했지만 양고기의 효율성에 의문을 가진 플레이어들의 냉담한 반응으로 인해 양고기의 인식은 또다시 바닥을 기게 되었죠. 하지만 야생의 플레이어들은 오늘도 해가 떨어지면 누워서 쉬어갈 곳을 만들기 위해 양들에게 다가가고 있습니다.